처음 받았을 때 크기가 너무 커서 깜짝 놀랐어요. 안 나와. <laughs> 안 나와요. 안 나오잖아. <laughs> 음. 아, 이거 쏟아. 얼음은 여기에 부어주고. 그럼 안녕. 정말 좋아하고 리뷰도 여러 번 했던 디아이와이 가챠 시리즈 miniverse의 또 다른 가챠인데요. 이번엔 Make It Mini Appliances라고 하는 음료 만드는 장비들이랑 또 음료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재료가 들어있는 가챠입니다. 총 여덟 가지 variation이 있다고 했고 저는 네 캡슐을 구매를 했는데요. 처음 받았을 때 크기가 너무 커서 깜짝 놀랐어요. 리뷰하려고 또 사둔 다른 시리즈랑 비교를 해보면 정말 확연히 크죠, 크기가. 물론 가격은 이거는 공홈에서 십이 점 구구 달러였고 한 캡슐당, 이거는 육 점 구구 달러로 가격도 꽤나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하나씩 뜯어보면서 리뷰 바로 해볼까요? 밀크티? 이렇게 들어있어요. 설명서 여덟 가지 콜렉션이 있다. 콜렉션은 여덟 가지인데 거의 네 가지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같은 기기에서 색깔이랑 음료 종류만 다른 느낌으로 여덟 가지가 들어있는 거라 기기는 거의 네 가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나온 것 같네요. 밀크티 boba machine. 타피오카 펄 들어있는 버블티를 boba라고도 하더라고요. 여기 뒤에 instruction도 나와 있고요. 얘부터 오! 음, 이게 그건가 보다. 그 버블티 잔 위에다가 씌우는 거? 여기 빨대 구멍이 미리 나 있거든요. 동그랗게. 여기 끝을 잡아당기면 얘가 이렇게 뜯겨요. 어, 됐어. 이렇게 밀크티 그리고 버블이 들어있습니다. boba boba라고 써있고 이거는 컵 받침 같아요. 홀더랑 버블티 잔이랑 빨대가 들어있네요. 빨대도 약간 굵은 빨대예요. 버블티니까. 바로 버블티 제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설명서에 보면 이 밀크티를 열어서 여기 아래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잘 이렇게 끼워주라고 하는데 위에 뚜껑을 얼음이랑 버블은 미리 잔에다가 넣어주라고 합니다. 뭐냐? 음료 받아볼게요. 얘, 얘를 누르면은 음료가 나오는 것 같은데 잘 될지? 안 나와. <laughs> 안 나와. <laughs> 안 나와요. 안 나오잖아. <laughs> 음료가 점도가 높아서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레진이 점도가 높아서. <laughs> 이렇게 걸쭉한데 그렇게 잘 나올 리가 없지. 오! 오! 이제 나온다. 오, 질끔질끔 나오고 있어요. 얼음을 조금 더 넣어줄까 봐요. 버블도 좀 더 넣을 걸 그랬나? <laughs> 짠! 한 잔 뚝딱! 이 실링도 한번 씌워볼까요? 놓고. 응? <laughs> 잠깐만. 아닌데? 짠! 빨대를 뜯어서 이렇게 꽂아주면 <laughs> 이렇게 빨대까지 잘 꽂아주면 보바티 한 잔 완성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다음 잔 빨리 만들게요. 왜냐면은 조금씩 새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이번에는 펄을 좀 많이 넣을까요? 남은 거 다 넣고. 자, 음료 두 번째 잔도 다 채웠습니다. 버블 많이 넣으니까 이쁘네요. 얘는 이제 음료는 유브이 레진이기 때문에 유브이 램프에다가 굳혀주면은 딱딱하게 단단하게 잘 굳을 겁니다. 얘는 계속 새고 있네. 어떡하죠? <laughs> 자, 바로 두 번째 캡슐. 오! 주스! 일단 중복은 아닙니다. 카탈로그에서 이 주스 디스펜서가 나온 것 같네요. 여기는 주스랑 얼음이 들어있네요. 약간 샤베트 얼음이 들어있는데요. 얼음은 이쪽에 넣어주라고 합니다. 라즈베리 같아요, 그림은. 아무튼 열어서 이렇게 거꾸로. 그리고 마지막 재료 뜯어보면 또 잔이랑 컵 홀더가 들어있어요. 빨대도 들어있고 lid도 들어있네요. 이렇게 끼울 수 있는. 일단 얼음을 담은 다음에 음료를 담으라고 하는데 <laughs> 음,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이거 조금 덜게요.
잠깐 분리할게요. 음. 그냥 이 디스펜서로 넣는 거는 포기하고요. 그냥 이렇게 짜서 넣어줄게요. 자, 뚜껑 닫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과일 스무디 하나는 완성을 했고요. 아, 이거 소다 나는 뭘까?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왜?
What are you doing?
자, 스무디 한 잔 더 완성을 했습니다. 책상도 닦았고요. 오늘 왜 이러... <laughs> 오늘 뭐가 되게 잘 안 되네요. 그럼 바로 세 번째 캡슐. 오! 이겁니다. 소다 fountain. 그 중에서 레몬 라임 맛 이랑 뚜껑, 얼음이랑 레몬 라임 맛 탄산음료. 거꾸로 끼는 거라고 합니다. 여기에. 얼음은 여기에 부어주고, 마지막 재료 뚜껑이 있는 컵 두 개랑 컵받침이랑 빨대가 들어있습니다. 얼음이 안 나와. 응. 네. 간신히 채웠고 이제 음료. 역시나 나오지 않네요. 빨대 꽂고. 네, 거품이 좀 생겼는데 탄산음료니까. 자, 이렇게 레몬 라임 탄산음료도 두 잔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캡슐 뜯을게요. 그래도 지금까지는 중복이 없어서 좋거든요.
어, 밀크티가 하나 더 나왔네요. 첫 번째로 나왔던 밀크티가 하나 더 나왔는데 근데 같은 맛은 아니고 다른 맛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음료 여덟 잔을 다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 시리즈는 여러모로 조금 아쉬움이 남는 시리즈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전, 제가 에스프레소 머신을 이 둘 중에 하나를 꼭 갖고 싶었었는데 에스프레소 머신이 하나도 안 나와서 좀 아쉽고요. 그리고 이 appliance가 음, 이론대로 잘 작동하지 않는 점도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뭐 재미있게 만들어 봤어요. 그럼 다음 리뷰에서는 또 가져올 시리즈가 있으니까요. 그럼 안녕.